안녕하세요. 네, 저요? 네. 마마가 벌써 10년이 됐네요. 와, 드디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목표가 전 세계 지도가 커진 거잖아요. 그때는 마마의 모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이걸 호스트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 와, 큰일 났다.
Mnet Asian Music Awards.
<laughs> K-팝도 커지고 마마도 계속 같이 커지는 거 보면서 드디어 이제 인정을 받는 때가 왔구나. 예전에는 힙합 음악이라고 하면은 래퍼가 뭔지도 몰랐을 뿐더러 노래가 없다는 이유로 녹음이 잘못돼 있다, 방송 불가 혹은 빨간 줄로 이렇게 그어서 금지곡들이 많았었어요. 그때는요. 안 좋은 시각에서 저희들이 비춰졌기 때문에 약간 외계인 같은 느낌 들었어요. 그때는 저희들이. 요새는 래퍼가 꿈이에요 라고 하는 아이들을 많이 보거든요. 꿈 리스트에 하나가 더 생긴 거잖아요. 굉장히 신기해요. 또 하나가 생길 것 같아요. 뭔가 힙합에서 진화돼서 또 하나가 생길 것 같아요. 이런 도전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저는 호기심이에요. 내가 뭔가를 만들어서 표현을 했을 때 과연 어디에서 누가 그 신호를 받을까, 그런 호기심이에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이 그 곡을 아니면 그 음악을, 그 이야기를 듣고 느꼈다 했을 때 그 느끼는 희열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진짜 생각지 않은 곳에서 누군가가 들어줬을 때 그런 것들이 저의 원동력인 것 같아요. 마마도 그런 호기심 때문에 하는 게 아닌가.